안녕하세요. 네비게이토 영어성경공부 무료 세미나. 예, 오늘은 5번 제1과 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확신, Lessons on Assurance, 제1과 구원의 확신, Assurance of Salvation. 자, 5번입니다. 5번에 대해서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자신에게로 인도하기 위하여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In 1 Peter 3, how did Peter explain what God has done to bring man to himself?
네. 네. 확실히 한글 문제보다는 영어 문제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따지면 in 1 Peter 3:18 하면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How did Peter explain? 베드로는 어떻게 설명을 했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무엇을 설명하냐면요. What God has done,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을 어떻게? To bring man, 사람들을 데려오도록, to himself, 그분 스스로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사람을 데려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다고 설명을 했나요? 라고 하는 게 질문의 요점입니다. 네, 레베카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말씀에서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Christ also suffered. 그렇다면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또한 고난당하셨다. suffer, 고난당한 거죠. 한글 성경엔 죽었다, 죽으셨다 이렇게 돼 있지만 고난을 당했어요. 근데 once for sins, 죄를 위해서 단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성취해낸 거죠. 근데 the righteous for the unrighteous, 불의한 이들 대신에 의로운 분으로서. 근데 뭐 하도록? To bring you to God. 여러분들을 데리고 오도록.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그래서 문제를 보게 되면 성경에 있는 이 문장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십니다. He was put to death. He. 이렇게 대명사 he가 나오면 앞에 누군지를 밝혀야 되는데 예수님을 의미하죠. He was put to death. 그는 죽음으로 놓여졌다.
이거 있는데 잊어버려.
어떻게? In the body, 육체로는. But made alive. 그러나 살아나게 됐어요. 어떻게? In the spirit. 자, 이런 이제 성경 문장을 보니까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사람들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어떤 것을 했다라고 설명을 했나요? 네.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고.
아, 근데 그건 질문의 의도하고는 좀 다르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어 성경 공부를 할 때 포인트는 아까 질문이 그거잖아요. To bring man to himself. 이 구절 비슷한 데가 답이었겠죠. 이 비슷한 게 나와 있잖아요. God has done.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뭐를? To bring man. 사람을 데리고 오도록. To himself. 그분 자신에게. 이 비슷하게 생긴 구절이 어디 있으면 그 앞뒤가 정답이죠. 예, 이 밑에 보니까 여기 나와 있잖아요. To bring you to God. 그죠?
누가 나와도 돼.
아니, 괜찮아.
네. To bring you God인데 그 앞에 하나님께서 하신 건 뭐냐면 Christ also suffered.
앉아봐.
하나님께서 죽으셨다.
오, 멋있다.
죽으시게 했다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셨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죽게 하셨다라는 거죠. Once for sins. 죄들을 위해서 단 한 번에. For the righteous, for the unrighteous. 불의한 이들을 대신해서 의로운 분으로. 뭐 하도록? To bring you to God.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결과, 근데 그러면서 그 결과 예수님을 육체로는 죽임이 당하게 했지만 그러나 영으로는 다시 살리게 하신 그 결과는 이제 나중에 이제 하신 부분이죠. 뭐 어떻게 따져보면 첫 번째 답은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죽게 만드셨다. 이 부분이 이제 더 제1의 정답에 가깝고요. 그다음 그 뒤의 결과로서는 후반절에 보면 거기 나와 있는 부분이 또 이 부분 답이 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